절리가 어떻게 어? 리을 아 이런 어떻게 생성되는지 어 뭐지? 지리를 잘 모르는 사람도 이해하기 쉽도록 인포 인, 인포그래픽 형태로 만들어 주세요라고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 여기에 생성하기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고 사고 모드 기억하시고요. 프로로 가서 그러면은 얘가 시간이 좀 걸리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친구는 일 대일보다는 비율에 맞춰줘요. 그래서 인포그래픽 형태면 여러분들 요렇게 길게 나올 수도 있고 어떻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나는 이 세로 형태로 하고 싶다 그러면 세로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자, 제주도 주상절리 생성 과정이라고 해서 네, 이랬대요. 처음 알았어요. 쉽고 부피가 줄어들면서 쩍쩍 갈라진대요. 그냥도 아니고 어떻게 돼요? 쩍쩍 갈라진대요, 선생님들. 그리고 육각형 돌기둥 절벽이 되었어요. 너무 쉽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업무에 활용하기가 좋다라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르게 활용도가 높아요. 그래서 에이아이를 음, 우리 이제 제가 주말에 우리 교사 선생님들 연수를 갔는데 각 분야에 대해서 에이아이의 활용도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대부분 수업들이 뭐에 맞춰져 있냐면은 그냥 사무 자동화에 사무에 맞춰져 있어요. 뭐 만들어 보세요. 그런데 이거의 아이디어는 각자 우리 수업을 배우시는 분들의 상상력이 좋아요.